이주영 언니를 가장 좋아하고 이주영 언니의 영상을 즐겨보며 언니처럼 되리를 꿈꾸는 아이입니다. 이주영 언니가 나중에 꼭 다시 만나자는 댓글을 달아줬는데 그 글에 부푼 꿈을 안고 힘을 내며 운동하고 있어요. 일부 전문 선수로 올해 넘어갔는데 아직 노메달이에요. 자신감을 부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왔는데 한번 <laughs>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. 옆차기 찰 때 이제 이 친구도 발바닥이 조금 보이는데 발바닥 안 보이게 골반을 조금 닫아서 차면은 뒤꿈치를 이렇게 올려서 차면 훨씬 좋고, 차기 전에 무릎을 접었다 차는 게 훨씬 보기 좋아요. 상대 평가다 보니까 상대방보다 더 멋진 발차기를 차려면 확실히 접어서 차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도 안 접고 이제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접어서 차는 게 훨씬 점수 잘 받겠죠? 자, 시아 친구는 이제 또 운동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약간 그냥 정확성 부분에서 조금만 다듬으면 엄청 멋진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. 화이팅! 꼭 유념해주세요. 자.